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5경주 혼합 4등급 말들의 1600m 질주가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고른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4번 헤이브라더 최시대 기수와 함께 안쪽 선두입니다. 바깥쪽 8번 정문 파피아노, 그 바깥쪽 9번 퀸 오브 드래곤, 그리고 3번 삼바스텝이 2위 자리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현재 선두는 4번 헤이브라더 안쪽에 자리 잡았고 바깥쪽 3번 삼바스텝이 3위로 따라갑니다. 뒤쪽에서는 2번 스트로베리 퀸과 8번 정문 파피아노 이 두 마리가 3, 4위권입니다. 선두를 이끌고 있는 4번 헤이브라더입니다. 3연승 도전에 나서 있는 4번 헤이브라더, 4등급 첫 경주에서도 우승을 거머쥔 바 있습니다. 4번 헤이브라더가 안쪽에서 모습 보이면서 3코너를 선회하고 바깥쪽 3번 삼바스텝이 2위, 그 뒤쪽에서는 8번 정문 파피아노, 그리고 바깥쪽 10번 월드히트, 안쪽에서는 2번 스트로베리 퀸까지 모습 보이고 9번 퀸 오브 드래곤까지 따라오면서 이제 곡선주로 중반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중위권에서는 유일한 미국 산마 5번 타마쿠즈 킹, 그리고 안쪽에서는 1번 하이퍼포스, 뒤쪽에서는 11번 상임스타와 6번 리치트리, 바깥쪽 7번 상상 그 이상입니다. 경주는 여전히 4번 헤이브라더 그리고 3번 삼바스텝이 이끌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10번 월드히트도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4번 헤이브라더, 4번 헤이브라더가 직선주로에서 걸음을 높이면서 안쪽에서 선두자리 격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4번 헤이브라더 남은 거리 300m입니다. 4번 헤이브라더 그 뒤쪽에서 2위권 혼전 전개는 2번 스트로베리 퀸이 안쪽에서, 그리고 가운데에서 8번 정문 파피아노, 바깥쪽 10번 월드히트와 8번 9번 퀸 오브 드래곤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4번 헤이브라더 3연승을 향한 걸음을 멈추지 않습니다. 4번 헤이브라더, 바깥쪽에서는 9번 퀸 오브 드래곤이 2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10번 월드히트까지 4번 헤이브라더 그리고 바깥쪽 9번 퀸 오브 드래곤, 10번 월드히트까지 4번 헤이브라더 3연승에 성공했습니다. 4번 헤이브라더 4등급 무대에서도 연승을 이어갑니다. 8번의 경주, 4번의 우승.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있는 4번 헤이브라더입니다. 안쪽에서 4번 헤이브라더가 꾸준히 선두자리를 지켜내면서 우승을 차지했고 9번 퀸 오브 드래곤, 10번 월드히트까지 4번, 9번, 10번, 4번, 9번, 10번 세 마리가 앞섰던 부경.